자, 미국의 한 할머니가 환갑을 한참 넘긴 나이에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. 그 할머니는 어렸을 때부터 나 등산을 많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늘 갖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특별한 훈련도 없이 매일매일 조금씩 산을 오르다 보니까 30년 뒤에는 미국에서 가장 높은 산을 막 100개 가까이 그 산봉우리를 올랐답니다. 그래가지고 산을 오를 때마다 몸 상태는 거짓말같이 좋아졌대요. 그래서 90세 때 건강검진을 해보니까 20대 초반에 그 몸과 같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뭐라 하냐, 사용하지 않는 근육은 점점 더 약해지니까 약해지지 않기 위해서는 자꾸 움직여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자, 야, 이 할머니 보니까 야, 나도 지금 뭔가를 계속 시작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? 뭔가를 하고 싶다는 생각. 어르신들, 난 다시 태어난다면 이렇게 살고 싶지는 않다라는 생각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아마 거의 다 그럴 겁니다. 왜냐? 어떤 성공한 사람도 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지금보다는 훨씬 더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이죠. 왜냐? 똑같은 실수를 안 하니까요. 그래서 우리가 그 살고 싶은 인생을 다시 태어난다는 건 있을 수 없으니까 지금부터 새롭게 살면 어떨까요? 지금부터 새롭게 살면 됩니다. 그래서 건강이 따라준다면 등산도 다니지만 건강이 안 따라준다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것만으로도 엄청 큰일 하시는 거죠. 그래서 프로그램에 열심히 참여하시고 그러면서 몸을 자꾸 움직이시고 뇌를 움직이시면 이 할머니 같이 그래 근육이 더 왕성해지지 않겠습니까? 7살짜리 딸을 둔 엄마가 독감에 걸려 누워 있었습니다. 그 7살짜리 아이는 아픈 엄마를 잘 돌봐드리고 싶어가지고 납작하게 눌린 베개도 탁탁 털어가지고 다시 부풀려서 엄마 머리 밑에 넣어주고 또 읽을 만한 잡지도 엄마에게 갖다주고 손수 차도 또 한 잔 타서 드린 거예요. 그래서 엄마 드셔봐요. 내가 탔어요. 그러니까 엄마가 아유 고맙다. 네가 어떻게 차도 탈 줄 아냐 하면서 우르르 마셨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엄마가 물어봤어. 너 어떻게 이 차를 탈 줄 아니? 그랬더니 엄마 내가 엄마 옆에서 늘 차 탈 때 봤거든요. 그래? 어떻게 했는데? 그랬더니 냄비에 찻잎을 넣은 다음에 물을 붓고 끓였어요. 끓인 다음에 컵에다가 따랐어요. 그런데 채를 이렇게 받쳐서 해야 되는데 내가 채를 못 찾아가지고 파리채로 걸렀어요. 뭐? 뭘로 걸렀다고? 엄마가 막 파리채라는 말에 막 비명을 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딸이 이런 거, 엄마 걱정 마세요. 걱정 마세요. 새 것은 놔두고 헌 것으로 했으니까요. 그러더랍니다. 네, 어린 딸도 새로운 걸 시작해 보니까 실수는 당연하겠죠. 자, 우리 어르신들 송아지 노래 아시죠? 송아지 송아지 얼룩 송아지. 이걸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무릎 4번. 하나 둘 셋 넷. 손뼉 둘 셋 넷. 손등 둘 셋 넷. 손등 둘 셋 넷. 네, 이걸 송아지에 맞춰서 한번 이렇게 합니다. 송아지 송아지 얼룩 송아지. 엄마 소도 얼룩소 엄마 닮았네. 여기다가 우리 어르신들 등산도 좋고 뭐 건강이 허락되면 이제 프로그램 시작도 새로 열심히 해보자, 뭐든지 시작해 보시라고 제가 그랬죠. 그래서 시작해로 가사를 바꾸겠습니다. 시작해 시작해 우리 시작해. 나도 시작 너도 시작 우리 시작해. 한 번 더. 시작해 시작해 우리 시작해. 나도 시작 너도 시작 우리 시작해. 야! 네, 우리 어르신들 노래로도 벌써 시작해를 몇 번을 하니까 야, 나 시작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?